예를 들면 담배 피다 야, 너 남자친구 안 사귀냐? 이런 거야. 퇴? 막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빨간노트.
오늘의 질문은 남자들이 이런 질문을 여자한테 한다면 100% 관심이 있다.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남자친구는 왜 안 사겨? 라는 질문.
어,
오,
왜냐면 이게 이유 없이 질문하지 않아.
그치.
진짜?
아니, 그런 것도 있잖아. 남사친이 그냥 여사친이 야, 너 왜 안 사귀냐? 이럴 수 있지만 잘 지내다가 나는 이제 마음이 있고 하면
응, 응,
음.
아니 근데 남친구 왜 안 사겨? 라고 안 사귄 이유도 있을 거고, 만약 뭐 전 남자 때문에 힘들어서 안 사귄대.
어, 응,
아, 그럼 케어해줘야지 이제.
오,
난 이 사람의 속마음 알아야지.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건 거의 날 왜 안 만나라는 느낌의 <laughs> 그 정도 아니야?
아, 조금 달라. 너무 성급해.
아, 근데 성급해.
어려서 그래. 어려서. 잠깐만.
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어,
왜 안 사겨라는 질문을 해야 이제 이 사람의 속마음을 조금이나마 내가 엿볼 수 있어.
음.
근데 만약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없어. 이 사람은.
응,
아, 그러면 더 오히려 가감없이 아, 예전에 뭐 이런 게 있어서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안 사겨? 하니까 난 그걸 조심하면 되는 거야.
어.
아,
걔가 생각한 단점을 나는 이 단점을 없애버린 거지. 나도 그런 면이 있을지언정.
오.
떠보는 거구나.
아, 그쵸. 막 이게 떠봐야 내가 만약 진짜 아, 내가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데이트할 돈도 없어 라고 할 수도 있잖아.
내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 응, 어,
근데 나도 막 힘들어. 그럼 이건 솔직히 아, 노력은 하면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충분히 들어갈 여지가 있어 보이면 난 들어가는 거지 이제.
응.
아, 미리 이렇게 사전에 파악하는 느낌으로 좀 하고.
아, 근데 이건 여자들도 이걸 인식을 해야 돼. 남자가 이 질문을 하는 게 잘 지내야? 야, 근데 너 왜 안 사귀냐? 아, 그래? 알았어. 이거랑 아, 맞다.
어.
근데 너 남자친구는 왜 안 사귀냐? 이 사이.
어, 어려워.
이 사이.
그 사이.
근데 좀 자주 만나고 그런 남사친이 저렇게 한다.
어.
그럼 백타 여자들 카톡방에서 얘가 이런 질문 했는데 이거 나한테 관심 있는 걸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그래, 100%야.
이렇게 분명히 얘기하겠지. 남자들도 좀 약간 방금 조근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 느낌을 1초만 근데 왜 안 사겨?
어.
이렇게만 해주면은
음,
남자가 똑똑해야 되는 게 아예 안 흘려도 안 돼.
어
조금은 얘가 오해라도 할 수 있게 해야지.
그래 흘려줘.
아니, 예를 들면 담배 피다 야, 너 남자친구 안 사귀냐?
여지를 좀 흘리면서.
이런 거야. 퇴? 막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그치?
뭐 커피 먹다가 아니면 술 간단히 하다가 이러면서 넌지시 줘야지.
그치 그치.
선수네.
어.
<laughs> 역시.
선수라니. 무슨 선수야 이거 가지고. <laughs> 잠깐만 끊을 수 있어?
원래 같으면은 너 영화 좋아해? 영화를 들면 영화 좋아해? 할 수 있는데 나는 그럴 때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해?
응.
것처럼 뭔가 구체적인, 왜냐면 그 상대방이 나는 뭐 판타지나 뭐 이런 걸 좋아해 하면은 그때 하필 딱 판타지 영화가 딱 개봉했어.
아,
그럼 같이 보러 갈 수 있는 그 건덕지가 생기니까.
아, 근데 난 그건 있어. 남사친, 여사친은 영화는 잘 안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어느 정도 있어야 볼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지.
오,
그래서 이런 질문 자체도 마음이 있어야 성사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나는 여사친이랑 영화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마음이 없는,
어,
그치.
그 내 입장에서 영화는 뭐 약간의 시그널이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 팝콘 먹다가 손 닿는다고 이거 어쩔 수 없어.
그치.
어, 팝콘 두 개 살 거 아니잖아.
그치.
빨간노트,
이거는 약간 내 친구한테도 들은 게 있고, 나는 솔직히 그런 적은 없어. 내 친구들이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답을 선정한 건데, 아, 공감은 충분히 돼.
근데 공감은 돼? 아, 오케이.
음.
약간 여사친한테, 아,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 라고 먼저 깔아. 아, 그리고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데, 어, 좀 볼 것 같은데, 내가 옷을 잘 모르잖아. 야, 요새 여자들 어떤 옷 좋아하냐? 하면서 야, 좀 골려줘봐. 이런 걸 하는 거야.
음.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어.
응.
여자 사진은 안 보여줘. 아니, 보여달라 할 수도 있잖아. 여사친이니까. 야, 보여줘봐. 아니야, 그냥 있어. 아, 너 어차피 모르는 애야. 이렇게 하는데, 내 대상은 얘인 거지.
음.
얘 취향을 알아내서 내가 그걸 입고 나중에 나타나는 거지.
근데 내가 오해하면 어떡해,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어. 그 사이.
그 사이에?
<laughs> 어, 그 사이. 내가 골라주는 그 사이에 내가 마음이 다 상할 수도 있잖아.
찰나의 순간에.
만약 그러면
어. 아니야. 그 사이가 너무 잘
그 사이가 있던 적이 없어가지고 내 친구들은 그런 말을 안 해서.
빨간노트,
그래서 이거 알려주면 이런 거 아니면 여자는 어떤 선물 좋아하냐? 근데 이 말을 하고 빠른 시일 내에 그 모습 혹은 그 선물과 함께 등장하는 것 같아.
응.
아, 훅 들어가는 그런 건가?
아, 그치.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
응, 응, 응. 근데 이게 나을 수도 있어. 기대치를 촥 낮춘 다음에 빵 하고 등장하면
그치.
아,
그러니까 중요한 게 그 빠른 시일 내라는 거.
아, 빠른 시일 내에 한 20, 그날 당일에 주문해서 이제 배송까지 2, 3일 걸릴 거 아니야, 주말 끼면.
어.
오, 구체적이다.
그거 하고, 어, 다림질 하고, 바로 그날 완성됐을 때 바로 입고 만나야 돼. 어, 어.
사실 날 위해 이렇게 한 거구나. 이런 걸 딱 전한,
여기서 바로, 어, 오늘 영화 보자. 끝!
와,
빨간노트.
단순해.
오늘부터 1일 끝!
이거 진짜 좋아.
너 뭐 있어?
아, 나는, 뭔가 나는 이게 질문을 들었을 때 뭔가 생각하는 게 막 그렇게 계획적이란 보다는 일상에서 많이 찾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뭔가 대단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일상이 어떤지 오늘 뭐 했어? 라는 걸 평소에 편하게 물어보되 만약에 그런 것들을 기억하지만 그 사람이 뭔가 힘든 일이나 뭔가 우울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요즘에 SNS가 많이 보이니까 뭐 인스타 스토리라던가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냥 무심코 봤다가 그걸 기억하고 다시 만났어. 만났을 때 너 그때 뭐 이렇게 올리거나 한 것 같은데 좀 힘들어 보이던데 뭐 괜찮아?
음,
어떻게 지내? 잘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뭔가 무심코 던져주면은 왜냐면 상대방이 <clears throat> 걱정해주면은 그걸 싫어할 사람은 없잖아 사람들이.
그치, 그치, 그치.
그냥 거기서 그냥 그냥 나 걱정해주는구나 고마워라 끝날 수 있지만 나한테 왜 굳이 이렇게 걱정을 뭐 물어보고 이렇게 하지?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 거기서 이제 공감도 돼주고 의지를 할 수 있는 상대가 돼주면은 좀 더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근데 그 친구가 매일매일이 행복한 친구야. 그럼 어떡해?
부럽다.
너 요즘 행복해 보이더라 이렇게 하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떤 것 때문에 행복, 현재가 물어봐도 될까? 얘가 그럼 내가 왜, 넌 왜 행복하지 않아? 난 행복한데 하면, 아, 나는 그냥 이런 것 때문에 좀 우울하기도 하고 해. 하면서 대화를 하는 거지, 그냥.
어, 그렇게 좀 스토리 같은 거 많이 챙겨보는 거 조금,
음. 아, 중요하지.
맞아.
약간, 싶다.
관심이 가니까. 음,
그렇게 스토리 기억하고 뭔가
맞아, 그 사소한 거.
음.
어.
관심 있는 여자가 만약에 스토리를 이렇게 올리면은 꼼꼼하게 잘 이렇게 보고 그거 킵해놨다가 좀 말 걸고 그런가요?
저, <laughs> 아,
<laughs> 왜 부끄러워하죠? 지금 왜
너 무슨 상상을 한 거야, 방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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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자주 보긴 하는데, 형,
어? 지금 난 그 사람이 아니야.
최근인가 봐요?
빨간노트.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